육바라밀은 먼저 보시지계인욕정진선정지혜입니다. 이 순서를 눈여겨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라밀을 수행할 때 올바르게 수행하고 성공의 가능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순서대로 수행을 해야 합니다. 보시바라밀은 대승불교 수행에서 첫 번째입니다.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복이 필요합니다. 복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보시를 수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혜 바람일까지 진전합니다. 그리고 부처가 됩니다. 그 다음 부처님 무엇을 했습니까? 부처님은 보시를 했습니다. 부처님은 항상 보시를 했습니다. 그는 그치지 않고 보시를 했습니다. 부처가 되고자 한다면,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면 멈추지 않고 보시를 해야 합니다. 부처님은 심없이 보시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보시 수행입니다. 복이 충분하지 않으면 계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많은 다른 영적 수행에서는 이것이 빠져 있습니다. 그들은 보시의 중요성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성취는 매우 작습니다. 20년 전 제가 처음 대승을 배울 때 저희 스승님이 한 말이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스승님은 말했습니다. 왜 사람들이 계를 지킬 수 없는지 알아? 복이 충분치 않기 때문이야. 간단합니다. 복이 충분하다면 도덕적인 사람이 될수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지혜 바람을 수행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복이 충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계가 두 번째입니다. 소승 사람들은 지계부터 가르칩니다. 개율을 지키기 위해서는 많은 복이 필요합니다. 복을 쌓지 않고 개율을 공부한다면 지적인 수행입니다. 개는 지켜야 하는 것이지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화상에는 개율 설명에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결국 개율을 이해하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삼장법사입니다. 그는 경율련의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는 계율을 이해했지만 결코 시간을 들여서 계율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대승의 기반은 계율입니다. 대승은 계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정을 개발하기 위해서 먼저 계를 지켜야 됩니다. 정에서 해가 펼쳐질 것입니다. 하지만 왜 그는 결코 시간을 내서 계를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나중에 대만에 가서 계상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계율에 대해서 배우고 나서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승은 많이 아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궁극적인 대승 수행의 목적은 깨닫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대승의 뛰어난 스승은 여러분에게 깨달음의 길을 가르칩니다. 이는 삼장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대승에서는 이 지식을 결코 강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어느 단계에 도달한 후에는 여러분이 아는 것이 불도로 가는 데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너무 많이 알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왠지 목적지에 갈 정도만 알기를 원해야 됩니다. 과도한 지식은 다음 단계에 가는데 불필요합니다. 그것은 사실 여러분에게 걸림돌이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에게 짐입니다. 지식은 인생에 특별롭게 해줍니다. 우리 모두 지식을 얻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궁극적인 목표를 향한 진전에는 방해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당신 스스로가 스스로를 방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여러분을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스스로의 진전을 멈춥니다. 진전을 가로막는 사람은 오직 당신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무지라고 합니다. 무지하기 때문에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자신 스스로가 자신을 멈추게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자신의 발등을 자신이 찍지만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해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아직 부처가 아니지만 우리 스스로가 멈춰버립니다. 우리 지식이 우리를 덫에 걸리게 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누구보다도 지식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본 것을 믿습니다. 자신이 들은 것을 믿습니다. 자신의 맛을 믿습니다. 자신의 감촉을 믿습니다. 자신의 냄새를 믿습니다. 자신의 뇌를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지식을 너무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불교에서는 무지라고 합니다. 그것을 무지라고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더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가장 나쁜 점은 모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무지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길 거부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에게 무지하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기분이 상합니다. 그래서 대승에는 다른 전통에는 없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대승의 수행은 선지식을 따릅니다. 여러분이 높은 단계에 이른 후 계속해서 자신의 지식에만 의지한다면 부처가 되는 것을 스스로 막는 것입니다. 오직 선지식만이 어디 여러분이 매여 있는지 봅니다. 그들은 어떻게 여러분이 벗어날 수 있는지 압니다. 그들의 지침을 듣지 않으면 여러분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거기 묶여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아침 정토 수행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첫째, 복을 지으세요. 둘째, 믿음을 키우세요. 여러분은 믿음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정토에 가지 못하는 이유는 선지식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선지식에 믿음을 둔다면 큰 문제에 처할 것입니다. 특히 자신에게 믿음을 둔다면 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 무죄의 특징은 여러분은 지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무죄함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무지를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보다 현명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는 여러분의 무지를 인지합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여러분보다 현명한 사람, 여러분의 무지를 인지하는 사람에게 의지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는 여러분의 무지를 인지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는 지혜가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는 그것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이 무지를 인지하기 전까지는 그 무지를 넘을 수가 없습니다. 무지의 특징은 여러분을 덫에 걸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나아가기를 거부합니다. 그것에 매달립니다. 그것을 내려놓으면 그것을 넘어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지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지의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무지가 매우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서 내려놓는 것을 거부합니다. 이것이 나쁘다고 말할 때 여러분은 믿지 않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무지입니다라고 말을 하면 나를 무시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 스승님이 가르쳐주신 대승 불교 수행은 천재식을 따르는 것입니다. 대승은 여러분의 선지식입니다. 선화상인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스승이 대승입니다. 경보다 더 중요합니다. 대승은능엄경이 아닙니다. 대비주가 아닙니다. 사십이수이 아닙니다. 대승은 선지식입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어떻게 스승이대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세승의 역할은 여러분이 대승을 이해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가 이해한 만큼 대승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가 이해한 것 이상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는 것 이상으로 여러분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선을 통해서건, 정토에건 만트라이건, 이런 방법들은 대승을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방법이든 상관 없습니다. 여러분이 대승을 이해할 방법을 찾으세요. 여러분은 깨닫기 전까지는 대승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 깨닫지 못했다면 대승을 이해하는 것이 한, 아닙니다. 대승의 수행은 책에 있지 않습니다. 이 법문도 여러분의 깨달음을 돕기 위함입니다. 지식을 얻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늘 점심에 우리는 야채를 보시하는 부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보시 바람일이 아주 좋은 예입니다. 여기 있던 비구니 스님들이 떠나기 전에 사람들이 정기적으로 음식을 공양 올렸습니다. 스님은 떠날 때 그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더 이상 절에 음식을 가지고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공양을 올리지 않았지만 이 부분은 예외였습니다. 얘들은 금요일마다 야채를 계속 가지고 옵니다. 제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전 스님들에게 야채를 보시한 것으로 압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람들이고 그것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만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4년째 계속 야채를 가지고 옵니다. 우리는 그들이 야채 유통업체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들은 직접 야채를 사서 20개, 30개의 상자에 담아 각 절마다 직접 배달합니다. 매우 불교적입니다. 부처님은 보시할 때 직접 자신의 손으로 보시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보시야 합니다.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이름도 모릅니다. 그들의 전화번호도 없습니다. 그들에게 결코 감사하다고 말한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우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우리가 더 채소가 필요할 때는 직접 사고 더 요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받을 만큼 많이 수행하지 않으니까요. 그들은 정말 중국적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보시를 한후 자리를 뜹니다. 감사하다는 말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때 여러분의 복은 최대가 됩니다. 그것이 보시 바람일을 수행하는 바른 방법입니다. 그들이 스님에게 음식을 보시하는 것은 대단한 행위입니다. 제가 혼자 수행할 때는 음식이 없었습니다. 야채를 받아서 우리는 먹고 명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미국 불교는 번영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바람일은 개율 바람일입니다. 이는 우리 행을 지칭합니다. 사회가 번영하면 사회적 선을 창출합니다. 법과 도덕은 보편적입니다. 그것들은 특정 사회에 제한되지 않고 모든 인류에 적용됩니다. 불교의 도덕 규범은 처음으로 인도에서 계급, 성별 신조 등을 무시했습니다. 계율을 지키면 해탈을 위한 복을 짓습니다. 계율은 궁극적으로 해탈하기 위한 복을 짓는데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계율을 지키면 해탈을 돕는 복을 짓습니다. 복 없이는 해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선화상인은 계율이 중요한데 계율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계율을 지키는 한 계율을 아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계율을 지킴으로써 복을 짓지만 그것에 대해서 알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는 행에 대한 것이 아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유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여러 책을 정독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책입니다. 반면에 선화상인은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 시스템 안에서 우리는 머물면서 계율을 지킵니다. 우리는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화상인의 종교단체 안에 머무르면 계율을 지킵니다. 규칙을 따르면 계를 지킵니다. 자세한 것은 다알 필요가 없습니다. 계율은 여러분을 보호하는 실질적인 방어벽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보호합니다. 계율의 범위 안에서 여러분은 안전합니다. 선화상인은 방편을 썼습니다. 그는 절에 방어벽을 세웠습니다. 그 방어벽 안에서 여러분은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깨달은 후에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됩니다. 깨달은 후에는 계율을 배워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만든 경계는 오직 중국인을 위한 것입니다. 미국인은 거기 머물 수가 없습니다. 미국인들을 그 경계 안에 두기는 어렵습니다. 그것은 너무 제한적입니다. 미국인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중국 사람들만 도울 뿐입니다. 여러분은 깨달으면 계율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다음 그룹의 사람들을 위해서 경계를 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미국인, 베트남인, 중국인, 스웨덴인을 포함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경계입니다. 그것이 계율입니다. 저희 스승님은 이러한 경계를 세웠습니다. 하루 한끼 먹습니다. 3시에 일어나서 4시에 예불합니다. 이 규칙을 따르면 경계 안에 있습니다. 그것은 중국인들이 경계 안에 머물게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일정을 따름으로써 경계 안에 사람들을 둡니다. 과거에 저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4시에 일어나서 아침 예보를 하지? 그리고 8시부터 10시까지 는 일을 합니다. 우리를 바쁘게 함으로써 경계 안에 둡니다. 계율은 무엇입니까? 첫째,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둘째, 모든 선을 행합니다. 셋째, 중생을 번뇌롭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계율입니다. 선하상인은 경계를 정했습니다. 규칙을 따르면 경계 안에 머뭅니다. 밀정을 따름으로써 경계 안에 머뭅니다. 첫 번째는 악을 인지하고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을 그만둔 것입니다. 대승에서 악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입니다. 대승은 중생을 돕지 해치지 않습니다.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을 해치면 여러분 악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르치든지 그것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해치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해치면 여러분은 끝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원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선이라도 행하세요. 누군가는 매주 뭐, 매일 먹을 야채를 조금씩 갖다 줍니다. 그것은 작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년 매주 먹을 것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큰 선입니다. 모든 선을 행하세요. 무엇이 선입니까? 다른 사람은 도우세요. 자신을 돕지 마세요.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은 자신을 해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을 해치지 않는 것이 또한 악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을 해치는 것은 약을 하거나 치유제를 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중생을 번뇌로기하지 않습니다. 중생을 번뇌롭게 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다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지 마세요. 번뇌는 무엇입니까? 걱정은 번뇌입니다. 탐심이 번뇌입니다. 왜 우리는 중생을 번뇌롭게 하지 않는다고 합니까? 그들을 번뇌롭게하면 그들은 여러분을 번뇌롭게합니다. 그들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늘 번뇌롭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대가를 치를 것입니다. 한 왕이 군대를 이끌고 이웃 나라를 침략했습니다. 이웃 왕은 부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는 덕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는 군대를 이끌고 싸웠지만 나쁜 왕이 우세했습니다. 부처님은 왕에게 이 패배를 번뇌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후에 그들은 다시 전쟁을 하였는데, 이번에는 선왕이 우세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불자이기 때문에 이 상대편 왕을 용서하였습니다. 그는 악광을 풀어주고, 그의 나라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덕이 있지만, 여전히 번뇌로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떠한상황이 있어든지 간에 여러분은 번뇌롭습니다. 여러분이 번뇌로 온 것은 과거에 다른 사람들을 번뇌롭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과보를 겪습니다. 우리가 번뇌로 온 이유는 욕망 때문입니다. 우리 존재의 특징은 욕망으로 인한 탐이 있습니다. 욕망이 있는 한 여러분은 번뇌롭습니다. 수행자에 따라서 다른 계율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5개가 있고 3이 10개가 있고 48개, 250개, 348개가 있습니다. 250개는 비구를 위한 것이고 348개는 비군을 위한 것입니다. 왜 250과 348이 필요합니까? 여러분의 보호를 위해서입니다. 개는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비구 스님들에게는 없지만 비구니 스님에게 있는 계율은 그들이 결점을 숨기는 것에 대한 계율입니다. 계율을 부합하면 그들은 문제를 숨깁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계율은 결점을 지적하기 위해서 고안되었습니다. 계율은 습관적인 에너지를 멈추도록 고안되었습니다. 계율은 중생을 번뇌롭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그들을 번뇌롭게 하면 그들은 미래에 여러분을 번뇌롭게 할 것입니다. 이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